안녕하세요. 저는 원진영이고요. 클라이밍은 이제 한 15년 이상 정도 했고요. 지금은 조금 즐겁게 운동하고 있는 클라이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하준입니다. 지금 모델 하고 있고요. 달리기 하고 있고요. 그냥 스포츠 좋아합니다.
안녕하세요. 호카에서 활동하고 있는 트레일 러너 김지수입니다.
백패킹 하고 있고 지금 영상 감독으로 활동하고 있는 정명윤입니다.
제 이름은 박하천이라고 하고요. 사이클을 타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 그 gravel 레이스였는데 그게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이유는 아무래도 제일 힘들었었고, 그리고 또 와이프랑 같이 했었던 제일 힘든 레이스였었기 때문에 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때만큼 기억에 남진 않을 것 같은데 2022년도에 이제 호카랑 함께 했던 UTMB였거든요. 그래서 순위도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와가지고 그때 기억을 넘어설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때가 제일 좋았습니다. 2022년도 UTMB 때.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과 같이 클라이밍 했을 때였는데 감자바위라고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퍼스트 차지라고 V8짜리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처음 완등했을 때, 제가 완등했을 때 기쁨보다 그 파트너들이 같이 기쁨을 나눴을 때가 가장 제가 클라이밍 하면서 가장 좋았던 기억입니다. 네.
비행기를 타고 간 첫 백패킹이죠. 이제 육지보다 더 멋있는 자연에서 놀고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모임을 만들어서 작은 행사를 진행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재밌게 즐겁게 노는 그런 걸 보면서 좀 많은 성취감을 느꼈을 것 같아요.
다양한 운동을 같이 경험해 볼 수 있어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모든 운동의 기본은 러닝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잘 접목시켜서 같이 활동을 하면은 아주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이런 기회를 통해서 캠핑, 백패킹, 그리고 뭐 트레일 러닝, 러닝, 그리고 뭐 사이클 이렇게 좀 다양하게 조금 배우면 좋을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좀 이걸 통해서 사이클이라는 매력을 다른 채널로 좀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이클에 대한 매력을 더 쉽게 느낄 수 있고 이거를 좀 많이 유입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커서 이걸로 좀 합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천인삼종처럼 그냥 저희의 그걸 다 합쳐진 거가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다른 스포츠로의 좀 영역 확장인 것 같아요. 제가 러닝에 빠져 있는 것처럼 그런 지식을 가진 사람들하고 같이 운동을 하면 더 잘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높게. 예, 그런 부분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되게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이제 모였잖아요. 그 부분에서 되게 기대가 크고, 그리고 클라이밍뿐만 아니라 다른 운동들을 배움의 자세로서도 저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도전은 사실 아직 그렇게 딱 떠오르는 건 없는데 지금 같이 하시는 분들의 그런 에너지로 많이 저한 자신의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느낀 백패킹의 매력을 많이 알려드리고 뭐 기존에 안 하셨던 분들도 계시니까 유입을 시켜서 뭔가 같이 더 재밌는 문화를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이 멤버들과 함께 트레일 러닝을 열심히 해서 함께 트레일 러닝 대회를 나가서 멋지게 완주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